있는데?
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트레 있다. 맥크리, 윈스턴, 아나.
어, 뭐야 쟤.
맥크리 있어.
컷.
자, 이제 누가 한시?
뭐야? 살려주세요. 뭐야? 위도 뭐야?
아, 미안. 아, 나 왜 이렇게.
아니 뭐야?
그건 생각도 못했는데.
견제를 아무도 안 하냐? 씨발.
내가 하고 있었는데. 맥크리 어디야?
맥크리는 떨궈놨다.
아나 없어, 아나 없어. 나도 없어.
아. 아.
이상하다. 아, 브리기테구나. 힐 전혀 안 들어오네.
브리기테가 지금 위도우 잡으러 가다가 한타 진 거 아니야.
컷. 한 대, 나이스. 윈스턴 잡겠지 저거? 못 잡냐?
못 잡는데?
그래, 어디?
아, 망치 쓰는 줄 알았네. 아, 저런 애들 보통 망치 쓰는데.
맞다. <laughs> 위도우 도망간다 이제 내가 또. <laughs>
강화 중.
다시 왔어. 훅샷. 야, 가만히 있지 마. 뭐 훅샷 또.
방벽 없다. 나이스. 나이스.
응, 아나 속았지?
맞다.
<laughs>
안돼! 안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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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안돼! <laughs> 감사합니다.
인피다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한 대 맞췄는데 까비. 와. 돌진하냐? 안돼!
죽지 않아요.
아니 박밀 없어 얘? 근데 박밀을 하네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조심하세요 주누님.
살려주세요.
아 부착. 주누님 큰일 났다 이거.
아니 이걸?
야, 너 살아서 돌아와봐. 많이 맞지 말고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아, 이 드리블 씨. 미리 안 돼.
당신의 능력이
아니, 를 왜 하는 거지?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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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이? 바스 그냥. 우와!
오케이, 깜짝 놀랐지, 깜짝 놀랐지, 깜짝 놀라서 쐈지, 깜짝 놀랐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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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준놈님, 준놈님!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없어. 안 계시네.
와,
아.
이거를 갑자기 나한테 온다고? 와, 궁 써도 나한테 왔어.
한 대만 쳐라, 맥크리야.
밀리냐?
이 새끼 진짜 못하네. 아.
밥 어딨냐?
나이스 밥.
왜 거기 있냐 밥이? 나 죽어. 새끼야, 밥을 어디다 쓴 거야?
왜?
아, 비비는 게 의미가 있냐? 없네?
의미 있어, 의미 있어.
없어, 없어.
없어?
없어, 없어.
트레이서 마음 받았어? 아, 맥크리 마음 받았네.
제가
아, 주먹 안 되었네. 말 좀 해주지. 아, 아니, 아나가 살아있었어?
와, 한 대 남았는데.
잡은 거 같아. 아,
이번엔 드리블 좋았는데. 아,
가자. 다시 거대한 품속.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아싸.
안 밀렸어 아직. 이것 좀 애들아.
그러네. 오, 튀었다. 아, 미치겠다 진짜.
아니
안 밀렸어.
아니 왜 안 들어왔어 이거.
이거 전에도 겪은 것 같은데.
몰라 나도. 난 부활 중이었어.
공격력을 올려.
나 아나가 좀 궁금했어.
아니 힐 언제 주는 거야. 아씨.
와, 3일이야 3일 우리.
먼지로.
영웅 죽지 않아요.
이거 봐.
개피야. 기절했어. 아, 이게 사거리가 짧네.
아.
좌클릭 사거리가 짧네.
잠깐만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잡았다.
나이스.
치료 중이에요.
방벽이 곧 갈라진다.
쟤 뭐해 저기서.
네. 미끼.
없어. 야, 쟤 아니어도 여기 뚫을 사람 많아 저기에.
탱커 힐 주세요. 아, 아니네 우리 세 명 있구나.
저거를 착당한다.
아, 됐다. 오른쪽 뚫렸다. 그냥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아, 이 새끼 나부터 쏘는 거 봐. 이 새끼 영악한 새끼 이거. 이게 뽕 어디 갔냐 근데. 야, 좀만 버텨. 나 밥 있어. 우리 거 아니야?
아, 씨발. 힐을 줘야 버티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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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합이 그리 간단할 리가 없.
오케이.
남은 시간
막았다 막았다. <laughs> 친구야 막았다.
얼마 안 남았어요.
<laughs>
좋아해야 돼?
강화 중.
어! 와, 선방 진짜 왜 나한테만 이렇게 길어. 감사합니다.
우리
잔다고?
영웅 죽지 않아요.
자식이! 아이고, <laughs> 잡았네. <laughs> 친구 안 비비면 진다, 둥피야. 둥피야 안 비비면 져. 야, 딜 은이야.
오케이. 오케이. 어? <laughs> 너가? 너였니? 계속?
최고의 플레이.